자, 가족과 함께하는 추석 연휴에 끼니를 걱정하며 외로움을 느끼는 이웃들도 있습니다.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며 이웃과 소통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공유부엌입니다. 설계재능기부로 공유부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동명대 실내건축학과 이승헌 교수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지난달에 공유부엌 청사포 사랑채 이제 문을 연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어떤 공간인지 잠깐 설명을 먼저 해주시죠.
네, 공유부엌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조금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예.
우리 집에 있는 부엌이 아니라 우리 마을에 있는 특정한 빈 공간들을 활용해서 지역 주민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유된 공간을 말하는 건데요.
예.
이 공유부엌에서는 지역의 봉사자들이 지역 이웃들을 위해서 반찬이나 간식들을 만들어서 나누어주는 활동을 주로 하는 곳입니다.
예.
여기서는 사실은 공유부엌에서는 그 지역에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고자 하는 것이 근본적인 취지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본 목적이 우리 마을에 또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한 목적, 그걸 만들기 위한 음식을 여기서 하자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군요. 우리가 저 공유 플랫폼 요즘에 많지 않습니까?
네.
사업적으로도 공유 키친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것과는 이제 사실 개념이 좀 다른 부분이 있네요.
조금 상업적으로 이용되는 것과는 다르게 이제 봉사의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군요. 청사포 마을회관 지하 1층 공간을 리모델링해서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근데 아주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교수님을 포함해서 여러 기관들 또 우리 학생들 기부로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이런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좋은 공간을 하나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 여러 기관들이 같이 힘을 모았었거든요.
예.
이 그 프로젝트의 그 추진은 해운대구 사회복지과에서 추진을 했고요. 또 해운대구 자원봉사센터에서도 같이 힘을 모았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실내건축 전문가로서 그 좋은 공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설계 재능 기부 형태로 참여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기업으로서는 그 롯데건설에서 사회공헌팀이 있는데 공사의 일부를 참여를 하고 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부산점, 동부산점에서도 부엌에 들어가는 몇몇 가전제품을 기부를 하기도 했고, 상당히 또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제가 의미 있게 생각을 했던 것은 제가 가르치고 있는 우리 그 동명대학교 실내건축 학생들 16명이 자원봉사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예. 네, 네. 예, 예. 네. 예.
봉사활동을 했지만 사실은 배우고 있는 이 전공이 사회적으로도 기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상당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예. 지금 말씀 들으니까 이제 퍼뜩 생각이 난 것은 부엌을 하나 만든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사실은 뭐 건축, 인테리어부터 집기류나 이런 것들 다 필요한데, 예, 그렇죠.
그렇죠. 보이지 않지만 뒤에 설비 계통들도 잘 만들어져야지만 부엌 일을 잘 할 수가 있으니까요.
예, 이 하나하나 다 비용이고 그런데 이게 역시 취지가 좋으니까 많은 분들의 또 특히나 학생들 도움이 아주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의미가 있습니다.
그 해운대에서 5번째 공유 부엌이라고 들었습니다. 일단은 뭐 이번에 사랑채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주민들의 반응들이 어떻습니까?
청사포 공유부엌 개소식 때에도 그 지역에 이 공간을 직접 사용하실 그 지역 부녀회 회원님들도 오셨고 또 봉사활동을 주로 하는 마을지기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그동안 학수고대하던 공간이라 상당히 기대찬 눈빛이었습니다.
네. 예. <laughs>
근데 한편으로는 제가 이 해운대에 공유부엌을 이전에도 두 군데를 같이 이제 참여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예. 네.
그 사용한 후기들을 이제 뒤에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생각보다는 이 공간에 대한 활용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기본적으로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찬과 간식을 만들고 나눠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만 때로는 마을 주민들이 다 한꺼번에 모여가지고 겨울철 김장을 같이 담그면서 지역의 단합이 되더라라고 하는 이제 전언도 듣게 되었고요.
예. 네, 네. 예.
또한 지역에 있는 그 경로당이나 청소년 시설과도 연계해서 이런 음식 만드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나의 음식 만드는 공간이라고 한 단순한 개념으로 출발을 했지만 사실은 더 확대되어서 지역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녹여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공유부엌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부산의 가장 화두가 역시나 마을 도시 재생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핵심이 사실은 하드웨어보다는 어떤 커뮤니티나 안에 있는 마을 주민들의 모이는 무언가 매개체가 필요한데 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교수님께서 이 재능 기부가 처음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러 프로젝트를 또 하셨다고 <laughs> 들었습니다. 예.
제가 이런저런 기회가 있어서 마을의 공공공간을 재구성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가 많았었는데요.
네.
단적으로 한 가지 소개를 드리면 꽃피는 경로당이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좋죠. 네.
이름을 들었을 때 상상이 되십니까?
꽃이 피는 경로당이요.
<laughs> 네.
<laughs> 밝아 보이는데요, 일단은 느낌이.
네.
예.
그 경로당을 리모델링하는 프로젝트였는데 그 노인분들의 그 활동력을 활용을 해서 꽃과 채소를 직접 키우게 이렇게 기획을 했던 거죠.
예.
그래서 공간 자체에도 에코가든이라든지 텃밭을 만들어서 그 경로당에 오시는 노인분들이 단지 그 관에서 이제 수급자의 대상만이 아니라 꽃을 키우고 채소를 가꾸면서 또한 그것을 이웃에 나눠줄 수 있다면 경로당 자체가 지역을 밝히는 하나의 그 지역의 거점 공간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기획을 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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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그 공간의 우리가 기존의 개념이 바뀌어 버리는 결과들이 나오네요.
그렇죠.
이용자에서 기획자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수급자에서 이용자에서 마을을 살리는 거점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어.
거기서 제가 아이디어를 더 내었던 것이 만약에 된다면 예를 들면 빵 굽는 경로당, 옷을 만드는 경로당, 밥 지어서 나눠주는 경로당으로 각 경로당마다 이렇게 콘텐츠를 넣는다면 이 뭐 공공공간이지만 오히려 지역을 이렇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 그러네요. 네네. 음. 예. 음. 이거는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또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고요.
네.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르신들이 무엇보다 와서 쉬는 것도 좋지만 뭔가 내 적성을 살려서 살 수 있다면 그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네. 뭐 저는 또 최근에 노인분들이 점점 젊어지고 있기도 하고 또 뭐 연세도 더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오랜 살았던 삶의 지혜와 또한 그 이웃들에 대한 배려심들을 이런 방식의 콘텐츠를 통해서 충분히 이웃에게 나눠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네. 음. 예. 그럼요. 예. 음. 네. 지금 공유 프로젝트, 공유 부엌 프로젝트, 교수님이 이제 공간 복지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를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될까요?
네네네. 아, 공간복지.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참여했던 공유부엌도 그렇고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꽃피는 경로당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공공성을 띠고 있는 프로젝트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저는 공간복지라고 하는 이름으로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예.
사실은 우리 지역의 어려운 분들에게 현금성 지원을 하는 복지 프로그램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 필요합니다만 이 공간복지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비용을 들였을 때 그 지역에 사는 혹은 그 공간을 이용하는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그 공간을 누리면서 그 공간에 대한 환경을 누리면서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조금 더 공간복지라고 하는 의미가 우리 사회에 좀 확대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또 앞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 형태로 좀 더 확장되는 것들도 필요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최근에 그 빈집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원도심에서 협의체까지 만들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공간복지로 <laughs> 활용할 방안은 없겠습니까?
뭐 그걸 푸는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뭐 빈집의 문제도 공간복지라고 하는 관점으로 접근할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
무슨 말이냐니까 예를 들어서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공유부엌과 같이 그 동네에 있는 비어져 가는 우리의 그 빈집들의 콘텐츠를 집어넣는데 예를 들면 뭐 공유 거실이다라고 해서 지역민들이 모여서 집에 있는 거실에서 활동하는 것처럼 주민들이 같이 커뮤니티를 할 수 있다면 그것도 또 다른 빈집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예. 예. 예.
그런 맥락에서 뭐 공유 욕실, 목욕탕을 이용한 공유 욕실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러네요.
공동 뭐 마당을 만들 수도 있고 공동 관리실을 만들어서 이 빈집을 활용한다면 그 마을이 훨씬 더 활기가 있고 뭐 아파트로 돌아갔던 우리 주민들이 다시금 이 활기 있는 동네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많은 도움도 필요하고 또 불경기에 뭔가 이렇게 만든다는 것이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네.
좀 더 성과를 거두기 위한 과제가 있다면 짧게 좀 정리해 주시죠. 예.
네. 저는 이 공간복지라고 하는 개념이 사실은 각 지자체나 관에서 유사한 이름으로 활동을 지금 다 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공간복지라고 하는 이름으로 지금 공유를 안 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네네.
그래서 공간복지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 공감대가 우리 사회에 조금 더 확산되어서 공간복지를 통해서 지역민들이 얼만큼 보편적으로 이게 복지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고민하고 논의할 수 있는 자리가 더 많아져야지 되지 않을까.
예. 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같이 공간복지를 통한 혜택을 받아 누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공간복지라는 개념이 명확한 지향점을 만들어줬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동명대 이승헌 교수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